안녕하세요. 경이로운 수학 경희쌤입니다. 우리는 요즘 도함수의 활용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미 배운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하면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면 이 함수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도함수의 활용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다루는 함수들은 다 미분 가능한 함수입니다. 미분 가능한 함수는 당연히 연속이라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 최소 정리를 적용해서 주어진 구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황에 따라 어떤 것들이 최대값이 되고 최소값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첫 번째 나와 있는 그래프를 보니까 구간의 양 끝값과 요 구간 안에 극대값과 극소값이 있어서 이렇게 극대값, 극소값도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때는 구간의 양 끝값뿐 아니라 이 구간에 극대값과 극소값이 들어있다면 그것들도 참고해서 그중 가장 큰 값을 최대값, 그중 가장 작은 값을 최소값으로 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첫 번째 나와 있는 그래프의 경우 구간의 양 끝값과 극대값, 극소값을 비교했을 때 가장 큰 것은 극대값이기 때문에 극대값을 최대값으로 정하면 되고, 가장 작은 값이 극소값이니까 극소값을 최소값으로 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나와 있는 그래프의 경우 함수의 양 끝값과 극대값, 극소값을 비교하면 그 중에 가장 큰 값이 함수의 끝값이고 그 중에 가장 작은 값이 극소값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맨 마지막 그래프는 구간의 양 끝에서의 함수값과 극대값, 극소값을 비교해보면 구간의 끝값이 가장 크고 구간의 끝값이 가장 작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구간의 끝값이 최대값, 최소값이 된다라고 정할 수도 없고 극대값이나 극소값이 최대값, 최소값이 된다라고 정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그 구간에서의 극대값, 극소값, 또 구간의 양끝값을 비교해서 가장 큰 값을 최대값, 가장 작은 값을 최소값으로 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여기 주어진 함수 에프엑스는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일인데 이 함수의 닫힌 구간 영, 이에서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요 구간 안에 극대값 또는 극소값이 존재하는지 먼저 확인하고 극대값, 극소값이랑 구간의 양 끝에서의 함수값을 비교해서 가장 큰 값을 최대값으로, 가장 작은 값을 최소값으로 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극대극소를 구하기 위해서 먼저 주어진 함수를 미분하겠습니다. 자, 미분하면 에프 프라임 엑스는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고, 자, 극값은 미분이 영이 되는 x값에서 존재하니까, 자, 언제 영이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 자, 인수분해하면 육 엑스로 묶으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죠. 자, 주어진 함수의 도함수 에프 프라임 엑스는 언제 영이 되나요? 네, x가 영 또는 x가 일일 때 도함수가 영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 문제를 쉽고 빠르게 풀기 위해서는 그냥 구간의 양 끝값과 여기 극값이 되는 x값에서 함수값을 다 구한 다음에 그냥 그 중에 제일 큰 값은 최대값, 그 중에 제일 작은 값은 최소값으로 정하면 되는데, 우리는 지금 공부하는 중이니까 이 영 또는 일이 극대값이 되는지 극소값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도함수가 영이 되는 거 주변에서 도함수의 부호의 변화를 살펴봐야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미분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자, 이게 x축이고 영이 되는 값이 두 번이니까 요 도함수는 x축과 영하고 일에서 만나게 됩니다. 자, 이 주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의 부호를 갖게 되죠. 자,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가 될 때 극대값을 가지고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가 되는 데서 극소값을 가지게 되겠죠. x는 영에서 극대값, x는 일에서 극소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구간의 양 끝에서의 함수값과 극대값, 극소값을 구해봅시다. 지금 x는 영이 구간의 양 끝값이랑 겹치니까 x가 영일 때의 값은 한 번만 구하면 되겠죠. x가 영일 때의 값은 일이고 x가 일일 때의 값은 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니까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구간의 끝값 이에서의 함수값은 십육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일이니까 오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값 중 가장 큰 값이 최대값이 되는 거죠. 가장 큰 값은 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가장 작은 값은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어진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했습니다. 먼저 미분하시고 미분이 언제 영이 되는지 구하시고 그때의 극값들을 구하고 구간의 양끝값을 비교해서 가장 큰 값을 최대값으로, 가장 작은 값을 최소값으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최대, 최소의 활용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한 변의 길이가 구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다. 이 종이의 네 모퉁이에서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나머지 부분을 접어서 뚜껑이 없는 상자를 만들려고 한다. 이때 만들 수 있는 상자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결국 구해야 할 것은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상자의 부피의 최대값인데, 자, 이 상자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부피를 구하기 위한 식을 만들어야겠죠? 자, 여기 잘라낸 부분은 얼마를 잘라낼지 모르니까 x라고 정합시다. 자, x만큼 잘라내고 뚜껑 없는 상자를 만들었을 때 상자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되니까, 자, 밑넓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곱하면 되겠죠? 요 사각형이 밑넓이니까. 그리고 높이는 잘라낸 부분 x만큼이 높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먼저 요 밑면의 가로는 어떻게 될까요? 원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구였는데 얼만큼 잘라냈어요? 네, x를 두 번 잘라냈습니다. 그래서 밑면의 가로는 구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죠. 밑면의 세로 역시 정사각형이었기 때문에 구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피를 식으로 나타내면 x 곱하기 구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이라고 식을 만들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 자, 잘라낸 x는 한없이 많이 잘라낼 수는 없죠. 우선은 잘라내는 거니까 잘라낸 길이는 당연히 영보다 커야 되겠죠. 하지만 한없이 잘라낼 수는 없습니다. 양쪽에서 잘라낸 것을 더한 것이 구보다 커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엑스는 구보다 작아야 하니까 x는 이분의 구보다 작다라는 x의 범위, 잘라내는 길이의 범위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부피에 관한 식을 만들었으니까 이 부피가 요 영역에서 가지는 최대값을 구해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 주어진 함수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미분해야겠죠? 자, 그런데 여기 제곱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 이 식을 전개해서 미분하도록 합시다. 자, 먼저 전개부터 할게요. 그럼 x 곱하기 팔십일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 그래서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십일 엑스. 자, 이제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았으니까 미분해 봅시다. 에프 프라임 엑스는 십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칠십이 엑스 플러스 팔십일이 되죠. 자, 미분한 값이 언제 영이 되는지 찾기 위해서 인수분해 할게요. 자, 모든 항에 삼이 들어있으니까 삼으로 묶으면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칠이 되죠. 자, 인수분해 합시다. 어, 여기가 이, 이고 여기가 삼, 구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된다면 이, 삼은 육, 이, 구, 십팔이니까 더해서 이십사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삼 곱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 엑스 마이너스 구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도함수는 언제 영이 되나요? 네, x가 이분의 삼과 또는 x가 이분의 구가 될 때 영이 되는데 우리 생각하는 구간 안에 이분의 구는 들어있지 않죠? 그러니까 요것은 제외하면 되겠습니다. 자, x는 이분의 삼에서 도함수가 어떻게 변화하냐면 미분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이분의 삼, 여기가 이분의 구인데 이분의 삼 주변에서 도함수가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극대값을 갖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x가 이분의 삼일 때 극대값을 가지니까 이 부피의 최대값은 x가 이분의 삼일 때 생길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x가 이분의 삼일 때의 값을 우리 제일 간단한 요 식에다 대입합시다. 우리 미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개했는데 여기에 이분의 삼을 대입하면 식이 너무 복잡해지겠죠? 자, 여기다 이분의 삼을 대입하면 이분의 삼 곱하기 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삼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삼 곱하기 요거 약분하면 구 마이너스 삼이니까 육의 제곱, 이분의 삼 곱하기 삼십육 하면 십팔이 되어서 오십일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 상자의 부피의 최대값은 오십일 세제곱 센티미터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도함수를 이용해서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